네, 안녕하세요. 보라러브입니다. 오늘은 <laughs> 제가 진짜 어, 구독자 사십 명 돌파, 와, 완전 어제까지만 해도 삼십일 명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질 줄 몰랐어요. 네, 이제 제가 먼저 유튜브를 시작한 러브더브랜님도 뛰어넘고, 네, 이제 보라미니님도 뛰어넘고, 네, 이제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 많, 어, 분들 많고, 막 구안이라는, 구안은 구독 완료란 뜻이고, 네, 구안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 이건 진짜 죄송합니다. 학교에서 막 애들이 막 그랬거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구독자 삼십 명대로 바로 이백 영상 올렸는데 벌써 이렇게 사십 명이 됐네요. 네. 근데 제가 만약에 할 수 있으면, 네, 고백 영상 있잖아요. 그거 할 수 있으면 한번 사십 명 특집으로 할 수 있으면 하겠고요. 일단은 오늘은 사십 명 특집을 하러 왔는데 사십 명 특집 일 탄, 음, 일 탄인데 제가 어디 보이세요? 아니면 보여드리면 안 되겠다. 제가 너무 더러워서. 아, 지금 아직, 아직 한 분도 그 이백 참여를 안 해주셨어요. 제가 만든 액계인데 이거 망해. 오, 왜 이래. 헐, 물 졌어요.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언제 물을 뗐대? 어? 이게 물이 됐긴 됐는데 진짜 물이 아니에요. 진짜 완전 액계인데? 어머, 묻었다. 뚜껑에 묻었다. 아이폼이 굳었는데 난 이것들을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저런 점 죄송드리고. 이렇게 부어볼게요. 제가 이거 오랫동안 안 했는데 오랫동안 안 했어요. 이거 액계를. 아이폼이 많이 좀 그래가지고 얼마 안 했는데 많이 묻네요. 그래도 여기 판에는 별로 묻진 않아서 다행이에요. 근데 제가 당분간 영상 못 찍을 수 있고요. 못 찍는 이유는 개인 사정이니까 별로 묻지 말, 안, 안 물어주셨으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거 더러우니까 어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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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리 와.
일단 저는 이거 좀 더러우니까, 지금 완전 더러우니까 이게 액괴가 지금 망했거든요. 망했음. 액괴 상태가 안 좋아요. 확실히. 안 좋아서 아, 소다를 더 추가하면 나아질까요? 한번 이 액괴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고 올게요. 네, 손 씻고 왔고요. 이제는 한번 소다를 쳐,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다를 추가로 넣겠습니다. 자, 과연 액괴는 어떻게 될까요? 딴딴. 제가 꿈에서 민트색 보, 어, 아이폰 몇 개를 봤거든요. <laughs> 꿈에서 민트색 아이폰 몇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만지려 하다가 꿈 깼어요. 허무하게 끝난 꿈. 나는 어, 지금 사, 벌써 사 분이네. 어머 어머, 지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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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멀리 치워. 이 지우개가 다칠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오, 이상해졌어요. 버려야 돼. 즉시 버리도록. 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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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 그녀는 실패하였다. 하지만 제가 여친 니꽁님 지금 뭐 율 어쩌고저쩌고 님 죄송합니다. 여친 니꽁님 출처이신 아 여친 니꽁님이 그리신 그 캐릭터 그림, 예쁜 캐릭터 그림 있잖아요. 여친 니꽁이 여친 니꽁님이 해주신. 그래서 저도 저 제가 여친 니꽁님 거를 어? 왜 이래? 네, 지우개가 좀 이상해서. 오, 여친님 그 여친 <laughs> 니꽁님 거 그 그림을 똑같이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지우개는 <clears throat> 이제 빨간색으로 띠로리 괜찮아. 이건 옆에다 이렇게 두면 돼. 히히. 전 이걸 쓸 거고요.
저기 안 보이죠? 이렇게 하니까. 자, 일단 종합장을 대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장 속에 있었는데 버렸어. 어머머, 이거 이상한 애들. 어! 이거는 저희 엄마께서, 아니 저희 엄마가 아니고, 네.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띠로로리. 어, 어떻게 수첩통이, 수첩통이 떨어졌어요. 헛, 헛, 헛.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죠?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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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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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됐다. 자, 아니 엄마가 그린 게 아니고 그냥 뭐 그냥 누가 그려줬어요. 저의 모습을. 어, 이렇게 할게요. 그냥 여기다 얼굴 그리고. 일단 저는 샤프가 아닌 이 연필로 그리고 볼펜으로 그리고 어, 지울게요. 연필 그거를. 또 머리카락부터 그려야겠죠? 전 앞머리부터 그려요. 칙칙님처럼. 오늘 학교에서 또 종합장을 놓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오십 명대 꼭 종합장, 그 학교에 있는 종합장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어, 제 영상 찍는데 많이 불편한 점이나 무슨 어, 잡소리가 들린다 그런 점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어, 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의 꿈은 많아요. 연예인, 제가 어떤 분이 꿈이, 꿈을 물어보시더라고요. 제 꿈을. 그래서 제가 연예인이라고 말했는데 제 꿈은 확실히 정말로 많아요. 네. 그래서 그냥 거기서 아무거나 짚어서 일단은 되고 싶은 연예인을 골랐고요. 다른 것들은 잘 모르겠어서. 되긴 해야 되는데 제가 진짜 못 그리는 거 죄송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내가 꿈이 많은데 아빠가 나중, 아빠께서 나중에 정해주신다고 했어요. 이제 저는 그냥 사과머리를 한번 해줄게요. 사과머리를 하면 한쪽 머리가 작아짐. 제 생각이지만. 아, 제 생각이 아니고 그냥 그려봤어요. 이렇게 얼굴형 브이라인. 어, 진짜 못 그린 것 같죠? 죄송드립니다. 일단 <clears throat> 네, 돈은 나중에 그리고 이게 뭐 많이 못 그려요.
많이 못 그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제 친구들이 유튜브 영상을 좀 올리긴 올리는데 제가 왼손잡이고요. 어, 댓글에서 왼손잡이세요? 한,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저 왼손잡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어, 어, 저 친구들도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세요. 제 친구들도 유튜브 하는데 그 닉네임을 공개 어떻게 해봐야 될지 안 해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내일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laughs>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 하트 됐어. 어떡해. 망했어요. 아, 여기서 볼 때는 좀 안 그런데 여기 가까이서 보면 좀 그래요. 괜찮아요. 저는 그냥 멋대로 그리고 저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찍죠. 죄송드리고요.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어, 손이 안 맞네. 그리고 그 이뱅 아직 하실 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절대로 사기 안 치고요. 아무리 사기를 쳐도 제가 어, 사기를 쳤으면 저는 제가 사기 쳤다고 네, 말하겠습니다. 아무리 사기를 어, 쳐서 네, 이제 저는 사기 쳤으니까 뭐 유튜브 그만둡니다. 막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근데 전 사기 칠 리 절대로 없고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이뱅 그 선물을 안 사, 안, 안, 안 고르시면, 말이 더듬네요. 죄송합니다. 안 고르시면 저 거기에 추가 물품을 더 들 거예요. 뭐 아임스타 카드 뭐 몇 장 더나 여러 가지. 몸이 너무 기나요? 아닌가? 어, 되게 길어. 봐봐요. 여, 여기부터 이만큼 돼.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죄송합니다. 저 치마는 그냥 제 멋대로 그릴 건데 미니스커트예요. 아, 미니스커트면 더 줄여야 돼. 제가 남자는 어, 유치원 때 빼고 그려본 적이 없어요. 진짜 남자를 안 그리거든요, 제가. 남자는 뭔가 그리기 싫어요. 짜증나요. 저희 반 남자애들이 정말로 짜증나요. 근데 운 좋게도 짝꿍이 여자가 된 친구들도 있지만 전 남자예요. 네. 전 걔가 정말로 싫어요. 네.
사실은 저희 모든 친구들도 모두 싫어요. 네, 그렇습니다. 방금 한 말은 어, 네, <laughs> 모르겠고요. 어, 어머, 어, 너무 못 그리네. 십이 분이야, 어떡해. 난 눈, 눈만 그리고 오겠습니다. 네, 눈만 그리려고. 이제 십오 분을 지나면은 이제 영상을 못 올리거든요. 네, 어떤 분은, 네, 이제 십오 분 넘어도 되는데, 이렇게 못생긴 사람을 그려봤습니다. 아, 너무너무 못생겼죠. 이, 도, 이 동영상이 도움이 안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에요. 누르지 마세요. 이 그림이 못 그렸다 하면은 싫어요 누르시고, 이 그림이 잘 그렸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제 생각에 너무 못 그려서 싫어, 싫어요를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예 이 그림 자체를 막 똥망이라고 막 욕하실 분들은, 막 풀하실 분들은 아예 영상을 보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